생생매거진 오늘 월요일 순서 듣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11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대구 최초의 민족자본백화점 무영당이 신년을 맞아 특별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젊은 예술가들의 개성 넘치는 작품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박승원 리포터가 자세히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직접 무영당을 찾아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네.
총 5층으로 구성된 무영당 곳곳을 작품으로 채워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기획된 전시인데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1층에는 사람들이 아이 쇼핑을 할 수 있고 요것저것 아기자기하게 볼 수 있게 그런 공간을 마련을 했고, 2층에는 이제 젊은 연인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휴식할 수 있도록 공간 디자이너에게 특별히 이 연초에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하도록 부탁을 드렸어요. 그리고 3층은 이제 기존 작가들, 신진으로 뽑힌 작가들, 이 건물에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는 역량 있는 작가들로 이제 작품들로 꾸며져 있고요. 4층은 미디어 작가 세 분께서 설치물과 함께 미디어 작품이 설치되어 있고, 5층은 진정으로 무영당을 볼 수 있게 5층에 올라오면 무영당의 아카이브적인 벽면 한번 읽어보시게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수성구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SNS를 보다가 이제 전시 관련 소식이 떠서 무영당이라는 공간을 저는 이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몰랐어요. 이 공간을 이번 전시를 이제 보면서 처음 알게 되어서 좀 더 뜻깊은 마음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1층에서 이제 4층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서 층마다 뭔가 분위기도 다르고 너무 많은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한 층 한 층 갈 때마다 뭔가 다른 곳을 구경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참 재밌게 봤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안하고 좀 여유로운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시민들은 이번 전시회에서 작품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또 참여한 작가들한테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됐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작가들은 자신의 작품을 다양한 연령층과 직접 소통하며 선보일 수 있다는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지역 공간에서 전시를 진행하며 관람객들의 생생한 반응을 바로 느낄 수 있어 앞으로의 작업에도 큰 자극이 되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한 작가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익명의 이미지를 출발점으로 빛과 색의 흐림을 통해 감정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 강은영입니다. 이번 전시는 관람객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고민하는 실험적인 전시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부담이 없었다면 거짓말일 것 같고, 그 부담이 오히려 제 작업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이 공간에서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결과보다는 과정에 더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제 작품에는 뚜렷한 메시지보다는 관람객 각자가 자신의 기억과 감정으로 화면 속 빈 공간을 채워주길 바랐거든요. 그래서 그림 앞에 일부러 의자를 두고 잠시 앉아서 오래 바라볼 수 있게 했어요. 흐릿한 빛과 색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각자 다른 장면이나 감정이 떠오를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잠시 멈춰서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는 시간이 된다면 그 자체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전시가
이번 무영당 전시는 제 작업 공간 안에서 관람객이 어떻게 경험하게 될지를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전시였어요. 작품을 하나의 이미지라기보다는 잠시 머물 수 있는 공간처럼 생각해보면서 앞으로도 여백과 흐릿한 빛을 통해 관람객이 앉아서 머물 수 있는 공간 같은 작업을 계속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 해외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래된 건축물을 잘 보존하고 또 재활용하잖아요. 그 무영당도 그 역사성을 좀 보존하고 싶어하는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그런 공간과 좀 비교해서 무영당만이 가진 매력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유럽의 전시 공간들은 오랜 시간 쌓인 역사 자체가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무영당 역시 건물이 지닌 시간의 흔적이 전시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새로 지은 전시장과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품을 보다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관람객들 역시 예술을 일상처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다는 점이 무영당이 가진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이번 전시기획 총괄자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는 이번에 무용당 청춘당이라는 제목으로 신년기획 특별전을 기획한 남명옥 미디어 아티스트입니다. 우리 젊은 작가들도 많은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이제 사람들에게 보여야 되는 젊은이들과 무용당의 공통점, 그것을 이용을 해서 신년에 이 무용당 건물에 생명을 불어넣고 젊음을 불어넣고 에너지를 불어넣는다는 의미에서 신진 작가들을 뽑아서 그분들의 에너지를 이 건물에 이어서 함께 활성화시키면서 또 그 에너지를 시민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확장을 시켜서 우리 대구 시민까지 함께 이 건물에 관심도 주고 에너지도 받고, 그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근대 건물들이 이제 도시개발에 의해서 많이 없어진 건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 건물이 우리 시에서 뭐 큰 어떤 이익을 주지 않더라도 우리가 지키고 우리의 역사가 살아있으니까, 그럼 후대에 우리는 왜 이런 것들이 없지라는 부분에서 우리 지금 현대 우리가 지켜줌으로써 자부심, 문화에 대한 자부심도 생기고 지금 현재 딱 드러나는 이익이 없어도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입장입니다.
무영당 특별신년기획전 무영당 청춘당은 2월 25일까지 이어지며 시민 누구나 무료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역사와 예술이 어우러진 공간에서 따뜻한 시간을 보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겨울 방학 동안 또 많이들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승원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